자, 이, 이 패턴 십오는요, 그, 어, 패턴 십사과 마찬가지로 주격보어로 형용사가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패턴 십사하고 그 다른 점이 있다면, 어, 패턴 십사에서는 비동사가 쓰였는데, 이 패턴 십오에서는 어, 이 일반 동사가 쓰이는 이제 그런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여, 어, 이쯤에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그, 어, 아시겠지만은 이 주격보어가 오는 문장 패턴에서는 어, 이 동사가 두 가지가 쓰여요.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하고 이게 두 가지가 쓰입니다. 자, 거기 이 명사가 올 때, 이 주격보어가 명사가 올 때는 어, 이 일반 동사로 어, 어떻게 쓰였습니까? become이나 make, remain, turn 등이 쓰였고요. 일반 동사로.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외에, 주격보어가 명사 이외에 다른 거기 이 형태로 올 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형용사가 오는데 이제 계속 이제 주격보어가 이제 다른 형태로 이제 오게 되는 것을 이제 계속 하게 되는데요. 어, 그 명사를 제외한 그 다른 주격보어의 경우에는 일반 동사가 이렇게 이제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feel, look, smell, sound, taste가 쓰이거나요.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제 감각 동사라고 그러죠. 또는 appear, become, 어, come, go, get, glow, fall, keep, 그 다음에 remain, learn, seem, turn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주격보어가 오는 문장 패턴에서는 어, 비동사가 쓰이거나 이제 일반 동사가 쓰이는데, 명사의 경우에는 아까 그 네 가지 동사요. become, make, remain, turn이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일반 동사 그 외에 이 그 일반 동사는 이제 이런 이 동사하고 이 감각 동사하고 그 상태를 나타내는 이제 이런 동사가 아, 주격보어가 오는 문장 패턴에서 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패턴 십오에서는 아, 비동사 말고 이제 주격보어를 형용사로 봤는데, 아, 이 비동사 대신에 이제 요런 동사가 오는 그런 패턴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예문 몇 가지를 좀 보죠. 자, 여기 보시면은 This cake tastes good. 아, 이 케이크 맛있다. 그러니까 이제 this cake is good이죠. 비동사로 쓰면. 그러니까 is로 쓰면 이 케이크 좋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taste를 써가지고 맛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뜻으로 이제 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아, 비동사보다는 이제 일반 동사를 쓰는 경우 더 그, 비, 어, 거기 액션이 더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he got angry. 그러니까 he was angry가 되면 그가 아, 화가 났다. 근데 이제 he got angry 하면은 그가 화를 냈다. 이렇게 또 액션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this plant grows best in the shadow. 아, 이 플랜트는 그늘에서 가장 잘 자란다. 이 best는 이제 형용사의 최상급이죠.
어, after giving up smoking, 어, 담배를 끊은 후 he became fat and irritable. 그는 살이 찌고 어, 그리고 어, 짜증을 내는 사람이 되었다. 어, my eyes feel really sore. 내 눈이 정말로 sore, 따갑습니다. 어, he remained silent. 그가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요. 이 패턴 십오에서는 주격보어로 다 형용사가 오는데요. 이렇게 다 형용사가 오는데 여기 이렇게 형용사가 이제 다 주격보어가 형용사로 오는데 이제 우리가 일반 동사를, 그렇죠? 이런 일반 동사를 이제 쓰게 됩니다. 이때 이 그 주격, 주격보어가 오는 문장 패턴에 쓰이는 그 일반 동사 좀 이렇게 좀 어, 사전에 많이 좀 이렇게 외워 놓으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작문 연습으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이요. 어, 밤이 조금씩 길어지고 있다. 자, 이거는 이제 어, 밤이 길어지고 있다가 이제 그, 그 핵심 문장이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어를 쓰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길어지고 있다는 동사를 아, 일반 동사 형용사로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 밤이라는 주어 써요. The night, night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어지고 있다를 이제 일반 동사 형용사로 쓰는 경우에 grows longer. longer는 이제 형용사 long에 이제 이알이 붙은 거죠. 더 길다라는 뜻이 된, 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grows라는 이제 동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the night grows longer 하면은 밤이 에, 길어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조금씩이라는 이제 거기 이 수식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부사로 썼어요. Little by little, 조금씩. 어, 그 전치사를 중심으로 명사가 이렇게 대칭으로 쓰일 때 이 말의 모양을 우리가 이제 부사라고 그랬죠. 자, 이렇게 이제 일 번 어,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아이들을 굶겨서는 안 된다. 어, 이 문장 역시 전체가 다 핵심 문장입니다. 자, 아이들 이제 주어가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굶겨서는 안 된다. 동사. 자, 아이들 먼저 씁니다. My children. 그 다음에 이제 동사를 이제 일반 동사 형용사로 씁니다. 어, 이때 이제 굶, 굶긴다는 거니까 hungry 쓰고요. 그 안 된다니까 이제 아, not을 썼는데 이때 동사를 go로 썼습니다. 그래서 go hungry 그러면 배고프다. 아, 그 not go hungry 하면 이제 아, 배고프, 배고프게 하지 않게 한다. 안 된다니까, 그렇죠? 아이들 굶겨서는 안 된다라는 어, 여기 이 그 내용이 하지 말아야 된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조동사 must를 썼습니다. must, must. 그래서 my children must not go hungry. 아이들을 배고프게 해서는 안 된다. 자, 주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동사 go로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 쓴 거고요. 아니니까 이제 not을 썼는데 그 이후에 이제 조동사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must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 그 최고 대학들의 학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때 이제 그 이 학비가 학비가 만만치 않다가 이제 핵심 문장이죠. 자, 학비 tuition입니다. 주어. 그 다음에 이제 만만치 않다라는 내용을 이제 동사로 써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일반 동사 형용사로 쓰는데 이때 만만치 않다 come을 썼습니다. come. 아, 그러니까 이제 아, 학비가 만만치 않다는 건 비싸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cheap 써서 cheap. 그래서 tuition comes cheap 하면은 학비가 comes cheap, 쌉니다. 싸게 옵니다. 쌉니다 이거죠. 만만치 않다고 그랬으니까 doesn't을 썼습니다. 그래서 tuition doesn't come cheap 이렇게 하면은 학비가 싸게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 최고 대학들의 라는 말이 있는데 이 최고 대학들의 라는 말이 지금 학비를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최고 대학들이라는 말을 단어로 쓸 수 있을까? 단어로 안 되는 경우에는 전치사구, 동작인 경우에는 부정사, 동명사, 분사, 주어 동사로 서술의 내용이면 접속사 주어 동사를 쓴다. 자, 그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전치사구로 썼습니다. At the top college. 그러니까 top college니까 최고 대학에서의 tuition은 학비는 does not come cheap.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때 이 at the top college, 그 최고 대학들이라는 이 전치사구는 tuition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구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전치사구가 형용사 역할을 한 이제 그런 게 이제 역, 어, 그 형용사 구로서 그러니까 형용사 역할을 했으니까 아, 이제 형용사 역할을 했는데 이제 전치사구니까 우리가 형용사구 취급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삼 번 그렇게 또 정리를 하고요. 어, 사 번은 더운 여름에 어, 강과 아, 호수는 녹조 현상을 보인다. 자, 이때 이제 이 강과 호수가 녹조 현상을 보인다가 이게 이제 핵심 문장이겠죠. 그리고서 이제 강과 호수가 이제 주어가 되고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녹조 현상을 보인다가 동사. 자, 먼저 주어부터 쓰죠. Rivers and lakes. 강과 호수요. 그 다음에 이제 녹조 현상을 보이니까 아, 동사를 turn을 썼고요. 형용사를 green을 썼습니다. 그래서 rivers and lakes turn green. 강과 호수가 아, 이 초록색으로 변한다. 그 이제 그러니까 이제 녹조 현상이죠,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더운 여름에라는 어, 수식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in hot weather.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여름이니까요. In hot summer 써도 되고요. 어, 사실은 in hot summer가 되겠죠. 여름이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in hot weather. 그러니까 더운 날씨에 이제 이렇게 했는데 in hot weather 또는 in hot summer 이렇게 해도 다 두 개 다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으로 가서요.
음, 그녀는 남편에게 화가 났다. 자, 이, 이 내용은 이 전체가 다 어, 뭐야, 어떻게 돼요? 그녀가 화가 났다가 일단은 여기 이 그 핵심 문장이겠죠. 그래서 그녀 she 쓰고요. 주어. 그 다음에 화가 났다라는 거를 동사로, 아, 동사인데, 그러니까 그녀가 주어고 이제 화가 났다가 동사. 근데 이 동사를 우리가 일반 동사 형용사로 쓰기로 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동사를 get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가 났으니까 형용사 mad을 썼습니다. 그래서 she gets mad. 그녀가 화가 나 있습니다. 근데 누구에게? 남편에게. 그래서 at her husband. 그러니까 이 남편에게가 이제 수식어인데 at her husband. 그 남편에게 화를 어, 화가 났습니다. 이때 at이라는 거는 그 이 그 사물이나 사람에게 향하는 방향에 쓰이는 거죠. 여기서 at은. 그쵸? 이렇게. 근데 어, 이 그런데 이제 이 at이요. 여기 주로 화나는 감정, 화를 내는 감정 앞에는 at을 씁니다. 아, 또는 이제 어, be and get mad at 누구 누구 누구에게 화를 냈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또 at을 생각을 해도 되고요. 자, 어쨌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주어 쓰고 그 다음에 get 어, 일반 동사, mad 형용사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편에게 와서 그 전치사구로 썼는데 이때 at은 이제 어, 화를 내는 감정 앞에는 at을 쓴다. 그 다음에 금년의 수출은 작년을 어, 하회한다. 자, 이때 그게 이 전체가 다 핵심 문장인데 이 주어가 어떻게 되죠? 금년의 수출, 이게 이제 주어가 되고 작년을 하회한다. 이걸 동사. 자, 일단 주어 씁니다. 금년의 수출을 this year's export 이렇게 썼어요. This year's export, 금년의 수출. 작년을 하회한다는 내용을 이제 일반 동사 형용사로 써야 되는데 이때 동사를 fall 썼어요. fall, fall 떨어진다 이렇게 fall이요. 하회한다니까 이제 fall을 썼고 작년을 하회하니까 short of last year's export. 그러니까 작년에 export 수출, 수출, 수출에 대해서 부족함을 떨어뜨린다. 그러니까 작년을 하회한다. 이때 이 short of는 형용사구인데요. 형용사구. 자, 여기 여기 보시면은 어, I am short of money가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 생각하지 마시고요. I am short of money 했을 때 나는 돈이 부족합니다 할 때 be short of거든요. 뭐뭐가 부족하다. 아, 이때 이제 이 비, 주어하고 비동사 어, 지워주면 short of가 남죠. short of.
어, 그러니까 뭐뭐가 부족한. 이렇게 하면 이제 돈이 부족한인데 에, short of라는 말은 말은 이제 뭐뭐가 부족한이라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여기에 short of last year's export. 그러니까 작년에 수출, 수출이 부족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short of라는 형용사는 바로 이런 문장에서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형용사 대신에 형용사 구가 쓰인 거죠. 동사는 이제 for를 썼고요. 자, 육 번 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엔진 소리가 심상치 않다. 아, 전체가 다 이제 핵심 문장인데 엔진 소리가 이제 주어가 되겠고 심상치 않다가 동사. 자, 엔진 소리 먼저 이제 주어 씁니다. The engine. 그쵸? The engine. 그 다음에 이제 에, 심상치 않다. 여기 소리가 심상치 않다. 이거를 이제 일반 동사 형용사를 써야 되는데 여기 심상치 않다라는 것은 소리가 심상치 않다는 거니까 sound를 썼습니다. 동사 sound. 그 다음에 이제 에, 거기 맞다 틀리다 right, 여기 right을 썼어요. 그래서 uh, the engine sounds right 하면은 엔진 소리가 괜찮네. 근데 이제 괜찮지 않으니까 does를 썼죠. 그래서 uh, the engine doesn't come sound, sound right 하면은 엔진의 소리가 엔진 소리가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sound 쓰고 형용사 right 쓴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팔 번은 당신 자신은 그렇게 초라해 보이지는 않는다. 자, 당신이, 당신이 그렇게 초라해 보이지는 않는다. 이제 이게 핵심 문장 같은데, 일단 당신, 이거 주어 쓰고요. 이렇게 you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초라해 보이지 않는다는 동사를 우리가 일반 동사 형용사로 쓰기로 했는데, 에, 보이지 않으니까 일단 동사 look을 쓰고요. 형용사 shabby를 썼습니다. shabby란 말은 그 초라한이란 뜻이죠. 그래서 you look shabby 하면 당신이 초라해 보인다. 이제 초라해 보이지 않으니까 don't을 썼습니다. 그래서 you don't look shabby 하면 당신은 초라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아, 이 그렇게라는 말이 있어서 too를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 too. 그러니까 too라는 거는 이제 아, 거기 이 부정의 개념이죠. 예. 그 다음에 자신이라는 말이 있어서 여기 yourself 썼어요. 그래서 you don't look too shabby yourself. 당신, 당신 자신은 too, 그렇게 초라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때 yourself는 재귀대명사인데 예, 이, 여기서 이, 이 yourself 재귀대명사는 부사로서 부사로서 이제 그 you 당신 당신 자신을 해서 어, yourself는 재귀대명사로서 부사의 역할을 했는데 강조의 용법으로 썼습니다. 강조의 용법으로. 자, 이렇게 재귀대명사가 아, 부사로서 강조의 용법으로 쓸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여기 어, 동사 look 쓰고 그 다음에 shabby 쓴 거요.
자, 그 다음에 나는 그의 앞에서 어렵다. 자, 나는 어렵습니다. 이게 이제 거기 핵심 문장이죠. 나는이 주어가 되겠고 어렵다가 이제 동사가 되는데, 자, 주어 I 쓰고요. 그 다음에 어렵다는 내용을 이제 일반 동사 형용사로 이제 쓰는데 feel 썼습니다. 동사 feel. 그 다음에 이제 uneasy 이렇게 해요. 그래서 I feel uneasy. 나는 uneasy하게 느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앞에서라는 거기 수식어구가 있죠. 그 앞에서란 말을 around him. 그래서 나는 around him. 그 사람 주변에 있으면 feel uneasy. 아, 거기 이 어렵게 느낍니다. 이렇게 됐죠. 형용사 feel을 쓰고, 아니 동사 feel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아, 형용사를 uneasy를 썼습니다. 자, 구 번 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는 육식을 피함으로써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핵심 문장이 뭡니까? 우리가 우리가 건강을 지킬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어가 되겠고 건강을 지킬 수 있다가 동사가 되죠. 자, 일단 주어부터 씁니다. We. 그 다음에 건강을 지킬 수 있다 라는 동사를 우리가 일반 동사 형용사로 쓰면 지킬 수 있으니까 keep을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이니까 healthy. healthy라는 것은 형용사로 건강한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we can keep healthy. 우리는 건강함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수식어가 있죠. 육식을 피함으로써. 육식을 피하다라는 건 동작이죠. 그러니까 부정사, 그 다음에 동명사, 분사로 써야 되는데 이때 육식을 피한다는 동작이라는 것은 이 일반적인 사실의 동작. 그러니까 이제 동명사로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by avoiding meat 이렇게 썼어요. 육식을 피함으로써 건강을 지킬 수가 있다. 이때 by avoiding meat는 여기서 온 거죠. We must avoid meat. 우리는 육식을 피해야만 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 다 지워지고 이 avoid를 이제 ing를 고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치사가 들어가니까 이제 동명사가 된 거죠. 그래서 we can keep healthy by avoiding meat. 우리는 육식을 피함으로써 건강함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때 by를 쓴 이유는 이 ing 앞에 오는 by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이제 뜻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by를 쓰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이 패턴 십오에서는 주격보어로 주어를 설명하는 말로 형용사가 왔는데 아, 그 패턴 십사하고 다르게 이제 일반 동사를 썼죠. 일반 동사는 이렇게 두 가지 feel, look, smell, sound, taste부터 appear, become, 그 다음에 come, go, get, grow, fall, keep, remain, learn, seem, turn이 쓰입니다. 근데 형용, 어, 주격보어가 형용사가 올 때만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주격보어가 오는 문장 패턴에서는 아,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쓰이는데 아, 여기 주격보어가 어떤 말이 왔든 간에 아, 동사는 다 이렇게 쓰입니다. 물론 이제 명사가 올 때는 또 여기 명사가 주격보어가 명사로 와서 아, 일반 동사를 쓸 때는 이제 또 become, make, remain, turn 그런 동사가 이제 또 어, 나오게 되죠. 자, 그럼 또 이제 패턴 십육에서 이제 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